12월 1일 주간증시 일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첫날 멕시코와 캐나다 제품에 25% 관세를 매기겠다라는 입장을 밝혔고, 이번 주에 굉장히 충격적인 입장이 나왔습니다. 캐나다 총리는 바로 트럼프 자택에 찾아갔어요. 3시간 동안 만찬하면서 현안을 논의했고, 그리고 바로 첫날에 우리도 그럼 맞보복하겠다라고 입장을 밝혔던 이 세인바움 대통령은 트럼프와 통화 이후에 관세 전쟁 없을 것이고 중국과의 이런 무역 관련해 가지고는 좀 고려하겠다라고 하면서 트럼프의 입맛에 맞는 발언들을 지속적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뭐 캐나다는 미국 북쪽에 있고 멕시코는 바로 남쪽에 국경을 맞대고 있는 국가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미국의 정말 이 파워를 바로 옆에서 느낀 국가들은 납작 엎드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우리나라도 빨리 좀 엎드려야 될 텐데, 지금 일각에 의하면은 우리 트럼프와의 이런 핫라인이 전혀 없다라는 소식도 있는데 쉽지 않은 상황이 오고 있다는 점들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트럼프 관련된 종전 이슈도 뭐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긴 합니다. 지금 종전 관련된 내용에서는 뭐 엇갈린 게 있죠. 지금 뭐 미국이랑 영국이랑 많은 유럽연합들이 새롭게 무기를 지원하고 있고, 무기들이 실제로 사용되고 있고, 러시아도 뭐 이제 초음속 미사일을 새롭게 선보이기도 했는데, 이게 또 이 군사 정보 통해서는 이거 이제 종전 앞두고 미사일 시험 무대다. 마지막으로 이제 발사 시험해보고 마치 우크라이나를 미사일 테스트장으로 쓰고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한 만큼 종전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나, 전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되는데, 일단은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뭐 땅 따먹기를 하든지 뭐 미사일 계속 날리든지 어느 정도 강대강의 입장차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은, 트럼프가 취임한 이후에는 아마 요렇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요렇게 될 가능성이 좀 매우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최근에 그리고 한국 주식시장은 월요일날 상승 출발한 것들을 화, 수, 목, 금, 특히 금요일에는 검은 금요일이라고 할 만큼 많은 악재들이 좀 겹치게 되면 주가가 크게 하락이 나왔는데, 뭐 특히 이제 이게 가장 중요하죠. 한국이 본격적으로 저성장 시대에 들어서면서 지금 국내에서 전망치는 2%가 넘어요. 2.1에서 2.2%인데 지금 IB들 그리고 월가의 이제 증권가에서는 1.8% 정도 나올 거다라고 하면서 한국의 경제성장 전망치를 매우 크게 낮추고, 특히 최근에 모건스탠리랑 골드만삭스는 한국에 대한 이런 주식시장의 투자 의견을 전부 다 중립으로 낮춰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쉽지 않다. 경제 둔화가 계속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최근에 이제 뭐 트리플 네, 뭐 감소가 나왔다라고 이야기했는데 뭐 생산, 소비, 투자가 지금 5개월 만에 다 이 기준선을 하회했다라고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는 정도로 쉽지 않다는 점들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수출 주도 국가지 않습니까? 수출 주도 제조업 국가. 근데 OECD 국가 중에서 자원이 하나도 없는 나라예요. 유일하게 거의 자원이 하나도 없는데 수출 주도 국가고 제조업 산업하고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거 지금 무역 분쟁에 가장 크게 리스크가 나올 수 있는 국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여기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 내수시장도 활성화가 안 되죠. 우리나라 옆나라만 보더라도 일본이라든가 중국은 다 내수시장으로 어느 정도 시장에서 버틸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것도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쉽지 않은 상황이 좀 이뤄질 수 있다는 점들, 결국에는 중국과 멕시코, 아마 이제 전문가들은 베트남의 관세 내용 분명히 나올 것이다라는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베트남이 이제 중국 다음으로 전 세계 공장이니까 나오고 있는데 아마 베트남 다음에는 이제 한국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FTA 맺은 국가들 위주로 이제 근처 국가들부터 이제 미국이 손을 봐줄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한국이 만약에 트럼프 입에 오르내리는 순간 증시의 충격은 정말 크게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충격에 좀 대비할 필요가 있지 않나, 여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이번 주 강세 업종들도 역시나 트럼프 트레이드입니다. 뭐 시장이 아무리 안 좋아도 보시는 것처럼 트럼프 관련된 종목들이 이번 주에도 계속적으로 강세가 나왔고, STO 관련된 내용도 이거 국내에서 이슈가 나왔지만은 또 이제 미국 쪽에서 또 이제 미국 증권가에서 STO도 고려 중이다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주가가 더 튀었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트럼프 트레이드, 여기서 더 나아가서는 이 머스크 트레이드까지 좀 신경 써야 된다. 제가 이번 토요일 날 올려드렸지만은 SMR, 양자암호, 드론 관련 테마주들이 지난주부터 굉장히 크게 탄력이 나왔고, 거의 한 달 기준으로는 최소 2배, 최대 4배 이상 올라가는 종목들이 뭐 수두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트레이드 업종들이 지금 시장에서의 강세 가능성은 장기화될 점이다. 여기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런 내용이 있다는 점들. 네. 그리고 이번 주 개별적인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인디에프 일시석재, 네, 트럼프와 김정은 회담 가능성이 좀 논의가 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크게 올랐다는 점들, 그리고 뭐 크게 보시면은 개별적인 종목들 강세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이제는 확실하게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 테마주도 빼고는 개별 업종들 위주로 계속적으로 강세가 나올 겁니다. 이런 것들을 본다면은 앞으로의 이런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데 여러분들이 좀 잘 체크를 하셔야 될 게, 이게 중장기적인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결국 수급, 시장에서 수급을 한 달 안에 한번 끌어가 본 적이 있는 주식이냐, 사람들의 관심, 사람들의 이런 헤드라인을 장식했을 때 살 수 있는 주식이 맞느냐, 이런 것들이 중요해요. 지금 시장에서 소외주들 있지 않습니까? 하루에 막 거래대금 막 얼마 발생하지도 않는 그런 1% 미만이죠. 시가총액 1% 미만 거래대금 발행하는 주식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계속 힘들 겁니다. 특히 그게 만약에 제조업이다, 실적도 안 좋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지금 시장에서는 단기적인 반등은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사실 올해 제가 상반기에 이렇게 생각했어요. 제조업종들이 미국이 빠르게 금리 인하를 하고 우리나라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서 시장이 유동성이 좀 풀리게 되면은 제조업종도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했었는데 완전히 그게 뒤집어져 버렸죠. 트럼프가 정말 더 강력한 관세, 더 강력한 발언들을 1기 이상부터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것들은 쉽지 않다는 점들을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큰 일정은 많이 없고 이제 첫날부터 미국의 중국 반도체에 대한 추가 수출 규제 발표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 미국 영화 같은 거 많이 보시면은, 미국 드라마 같은 거 많이 보시면요, DEA라고 많이 나오죠. 마약 단속국에서 이 대마초 약물 공급 공청회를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 이거 보시면은 지금 마리화나 같은 경우에는 1등급입니다. 1등급에 마리화나가 있는데 1등급에서 3등급으로 지금 내리기 위해서 의료적 사용은 허용되나 이런 식으로 3등급 쪽으로 내릴 수 있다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마리화나 관련 테마주 좀 움직일 수 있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트럼프도 그리고 이제 스포츠용 마리화나, 그리고 의료용 마리화나 같은 경우에도 등급을 좀 완화를 검토 중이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번에 보건복지부 장관이나 그 FDA 그 수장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도 그런 분들이 이제 친환경적인 이제 정책들, 그 바이오 정책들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마리화나 쪽에도 관심이 가지 않을까 좀 이렇게 저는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정부 예산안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게 지금 대왕고리 프로젝트 테마주들이 급락이 나왔던 이유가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laughs> 정부가 지금 505원 정도 예산을 측정했는데 8억 원. <laughs> 제가 어제 이제 정치적인 얘기를 이제 더 이상 말을 안 듣는다 그래가지고 요 정도까지만 하겠지만은 쉽지 않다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졸트, 네, 미국 노동부 10월 구인 및 이직 보고서가 발표가 되고, 뭐 여기 한국 원전 수출 산업회 원전 수출 및 안전 전문 국제 전시회를 또 개최를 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NES 2024가 있고요. 그리고 한국 마이크로소프트에서 MSI AI Transformation 주간을 개최하게 되는데, 이런 것도 AI 비즈니스, 특히 AI의 비즈니스를 입혀야지 뭐가 됩니까? 돈이 된다는 거잖아요. 지금 챗GPT도 그렇고 뭐 LLM도 그렇고 거대 언어 모델 이런 기업들이 돈을 못 번다는 지금 계속적인 악재에 있는데, 이제 슬슬 비즈니스 모델화 한다는 거는 결국 실적이 동반될 수 있다는 점들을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수요일에는 베이지북이 공개가 되고 파월 연준장의 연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뭐 경제지표가 쭈루룩 발표가 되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벡트, 아스테라시스가 공모청약에 돌입한다는 점들 참 상장 좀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계속 상장시키죠. 네, 왜 상장시키는지 모르겠지만은 계속 상장시킵니다. 네, 아무튼 좀 안타깝다는 점들. 네, 그리고 목요일에는 뭐 상무부 무역수지 발표가 있고 유로존, 오펙, 네, 장관급 위원회가 개최가 됩니다. 그리고 전국 철도노동조합, 철도노조 총파업이 예고가 되어 있는데, 이제 목요일에는 철도노조 파업하고 금요일에는 이제 고유공직원들 또 파업하는데, 참, 이것도 정치적인 발언인가요? 참 파업이 많이 하네요. 네, 아무튼 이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고 싶고, MH솔루션이 또 공모청약에 돌입하게 됩니다. 코스피 종목이에요. 자, 그리고 네. 자, 뭐 금요일에는 노동부의 고용동향 보고서가 발표가 된다는 점도, 사실 근데 12월까지는 금리 인하가 확정적이기 때문에 고용지표 이제 뭐 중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산타랠리를 가느냐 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요거 뉴스가 좀 황당하더라고요. 관세 폭탄전 구매 서두르세요. 미국 관세 마케팅 활활 활활 지금 그래서 산타랠리가 아마 올 수 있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이 또 중국에 대한 관세 부과하면은 사실은 제품 가격이 오르잖아요. 그래서 오르기 전에 좀 많이 사라 라고 하면서 미국이 연말에 소비가 많이 활성화될 것이라는 이런 내용도 있는데, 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관세로 이렇게 걱정하는 반면에 여기서는 관세 가지고 또 소비 마케팅을 이용하는 거 보면은 역시 국력의 차이가 좀 쉽지 않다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 좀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한국관광공사와 문화체육관광부가 2024 중국 inbound, 이제 중국인들을 한국으로 들어오기 위한 이런 포럼을 개최하게 되는데 여행 관련 테마주들 좀 움직일 수 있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애니메이션 게임 페스티벌 2024, 이거 이제 가장 큰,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페스티벌이거든요. AGF가 개최를 하게 됩니다. 네오위즈, 넷마블, 시프트업, 넷젠이 참가하게 된다는 점들까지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다. 다음 주에는 뭐 큰 일정은 많이 없고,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일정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아침에 일어서면은 오늘은 트럼프가 어떤 얘기 했냐, 오늘은 뭐 머스크가 어떤 트위터를 썼나, 이런 걸 확인하시는 게 좀 가장 중요하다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약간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렇게 관세 관련해 가지고 벌써 본격적으로 다른 대통령들 같은 경우는 대통령이라든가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조용하죠. 네, 우리나라 정치 경제 사회 들어보면은 정말 욕밖에 안 나오는 <laughs> 그런 내용밖에 없는데, 그냥 이제 포기하고 앞으로 관련된 테마주들, 네, 관련된 업종들 이런 것들 잘 잡아가지고 그냥 시장 잘 한번 이겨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뭐 내일 또 장전시장 라이브 방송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